미션
미션 해야 돼.
미션 어떻게 이거?
깨서 이기는 거야.
우리 미션 깨서 이겨.
야! 야! 뭐지? 얘들아 살려줘!
왜 이렇게 빨라 얘는?
아니 씨. 날 바보라는 거야?
왜 이렇게 빠르지?
와! 너 죽었다, 너 죽었다.
뭐야 형, 내 옆에서 죽었네요?
아니 미션 미션!
미션 어떻게
깨라고!
저 사람 내 옆에서 죽었네. 시체 두 동가리 그냥 두 동강 나 있네 여기.
여기 왜 시체 두 개 있냐?
시체 두 동강 나 있어 여기.
말 안에 두 개가 있네.
狼人 Viper 是跑得非常快，但是
시체 두 동강 나 있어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니? 어디니? 어디니?
아 미션 깨 미션 빨리.
아 뭐야 어두워. 불 좀 켜주세요.
불 좀 켜줄래?
아 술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아 이거 술래가 좀 뭐하네.
그렇게 하는 거
어딨어? 아!
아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 아,
아 술래가 좀 못한다.
어딨냐고 어딨냐고.
식당에 식당에만 시체가 네 개.
아니 미스터 왜 아무도 안 깨?
지금 깨고 있어. 기다려봐.
못 찾겠다.
야 미션이 왜 안 끝나 근데?
왜 이렇게 웃기냐?
이거 안 끝나냐?
비스타 뭐하는데?
여기 그거 있어. 카드가 잘못 긁었대. 오케이.
아 카드 긁고 있어 이 사람.
위치를 얘기했어. 위치를 위치를 얘기했어.
그걸 말을 하고 있냐? 어?
그거 카드 긁고 있다 알려주고 있네.
아 쉽다 쉬워. 아우 진짜 아, 나 술래 안 하고 싶다. 한 번만 한 번만 더 할까?